추산한 결과 지금 약 800여 명의 학생분들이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럼 마지막 현장 발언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학교 서울대학교 명예교수님 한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참 나로서는 어려운 자리인데 전 1년 전에 정년을 했고 생명과학부 명예교수입니다. 그리고 그 논문을 알기에 제가 연구한 부분과 물론 바탕적인 얘기인데 뭐 그 논문이 아주 좋은 논문이라고 얘기할 수 없고 물론 10년 전 얘기니까 모두 다 알고 있는데 제가 scientific한 어떤 팩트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인턴 학생이 지금 2주 만에 first author가 된다는 것은 99% 불가능한 사실입니다. 그래서 저도 저희 동료 생물하시는 선생님한테 물어봤는데 11명 중에 10명을 불가능하고 매우 화나 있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들이 차마 나와서 얘기 못하지만 저는 여러분한테 생물학 진리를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 지금 이 자리에 계속 있으면서 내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사실을 그 논문이 first author가 가능한지를 내일 생명과학부 대학원생들한테 찾아가면서 한번 물어보십시오. 그러면은 그것이 그 실질적으로 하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실험을 하는 학생들께 하기 때문에 저보다 더 확실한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학생의 입장에서 한번 실험실 돌아다니면서 실험하고 있는 학생들한테 물어보고 그 데이터를 내보십시오. 그럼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. 어떻든 제 명예를 걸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은 고등학교 1학년 학생으로 논문을 지금 first author가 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. 99% 불가능합니다. 이상이겠습니다.